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표기의 고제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표현은 신난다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신이 난다, 신이 나 이러한 표현도 있을 수 있고요. 또한 신이 나온다 이러한 표현도 있습니다. 어우, 저 경기하는 모습 보니까 뭐 신들린 것 같아 이러한 표현도 있죠. 그러면 이러한 어원, 그러니까 말의 근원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종교적인 어원을 갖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에 담긴 우리말의 어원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신이 날아다니는 것은 아니겠죠. 신난다라는 표현은 한자로 표현하면 이러한 신에 해당하는 한자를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어로는 지 오 디, 소문자로 표현하는 게 적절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신난다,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 내용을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말에 담긴 신에 대한 개념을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신이라는 것은 인간과 다른 어떤 절대적인 존재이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신이 나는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가, 보통 먹고 자고 싸고 이러한 활동이 아니라 신이 나는 경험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보통의 삶과는 다른 인간으로서 느끼기 어려운 어떠한 특수한 경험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비록 한자 표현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 신난다라는 표현을 영어로 옮긴다면 적절한 표현이 과연 있을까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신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간을 초월하는 그 상태인데 한국인들의 마음속에서는 우리의 활동 속에서 신이 나온다는 것이죠. 어떠한 민족에게도 보이지 않는 독특한 특성의 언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영어에서 해피라든가 excited 이러한 표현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의미하고 다르게 우리는 인간의 경험을 초월한 어떤 신적인 존재가 우리 몸에서 나온다라는 개념이지요. 종교적으로 보면 이러한 상태를 보통 엑스타시 혹은 황홀경 이러한 표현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인간 세상에서 경험하는 어떠한 최고의 행복, 그 행복을 넘어설 때 신이 나온다는 것이고요. 서양의 종교적 관념과 비교해서 생각을 해보면 신은 절대적이고 유일합니다. 이에 비해서 우리말에서는 신이라는 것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Shamanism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요즘도 이 표현에 대해서는 무속이라는 글자로서 한자로 표현한 그러한 내용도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속의 개념에서는 뭔가 원시적이고 고리타분한, 그리고 어, 종교적으로는 어떤 가치가 없는 그러한 상황 아닐까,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종교를 어떻게 보는가 하는 것인데, 이 개념에 대해서 종교학자인 루마니아의 멜시아 엘리아데라는 사람은 샤먼이라는 특성으로 우리 민족, 그리고 퉁구스, 알타이 민족, 이러한 사람들에게서 보이는 독특한 신이 나오는 것, 즉 우리말에서 무당이나 무속 이와 연관되는 이러한 종교적인 특성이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멜시아 엘리아데 그 종교학자 이 사람의 의견을 따르면 샤먼이라는 단어가 바로 살만 이런 단어에서 왔을 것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죠. 퉁구스족의 언어인 살만이라는 표현에서 샤먼이라는 표현이 나왔고요. 이러한 퉁구스족은 우리 우랄 알타이 언어를 사용하는 우리 민족과 같은 경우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독특한 현상이지요. 종교적 경험이고, 이 경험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신이 되는 상태, 신적인 존재로 변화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상황은 무당들이 굿을 할 때 보면 칼 위에 올라간다든가 아니면은 인간의 상황을 초월하는 어떠한 묘한 경험을 하는 그러한 상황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Shamanism이라는 말에 여러분들이 많은 경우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한국인들이 가진 독특한 이러한 신난다라는 특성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한자인 무를 살펴보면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자 무를 살펴보면 위에 하늘을 의미하는 표시가 있고요. 그에 땅을 의미하는 표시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들이 있고요. 이 과정을 연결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우리는 무당이라고 표현했던 것이죠. 그리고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영매라고 보통 하는데, 이러한 존재들이 어떤 역할을 했을 것인가? 우리는 역사상 많은 흔적들이 남아있을 것이고, 한국인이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신난다라는 언어 표현에서 보는 것처럼 하늘과 땅을 매개로 연결하는 이러한 신적인 경험, 인간과 신, 하늘과 땅, 그리고 그 사이에 어울려 사는 사람들의 어떠한 매개체, 이러한 개념이 바로 샤머니즘, 특히 이 알타이, 우랄 알타이 산맥을 경계로 해서 퉁구스족이라든가 우리의 고대 조상들, 청동기 시대부터 어우러지는 이러한 민족들에게 보여주는 신적인 경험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특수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경우가 현재는 보이지만 역사적으로는 실제로 많은 경우에 한국인들이 경험하는 종교적인 현상도 일정 부분 연관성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오랜 역사 동안 유지되어 온 한국인의 집단 황홀경의 상태, 삼국지 위지 동이전에 보면 음주 가무를 즐긴다라는 특성으로 동이족을 표현하고 있기도 하죠. 이 동이족, 뚱이라는 말에 그 흔적이 남아있는 이 동이족이 우리 민족, 예족이라든가 맥족이라든가 이러한 언어적인 환경이 동, 동일한 사람들의 특성이지요. 음주 가무가 한국인들의 특성으로 보았다면 그 특성은 바로 앞에서 말한 신이 내리는 경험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음주 가무에 대한 한국인들의 황홀경의 상태와 같은 그러한 인간의 고통을 벗어나고 또 다른 행복, 하늘에서 주는 경험과 같은 천당 혹은 극락, 파라다이스, 이러한 경험에 대한 존재, 이러한 것을 함께 즐길 수 있다고 보았던 것이죠. 한국인들의 이러한 특성은 떼창 문화죠. 엄청나게 많은 군파, 어, 군중들이 모여가지고 동시에 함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특성, 한국인의 절대적인 특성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러한 특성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도 그러한 특성을 보였고요. 서울시청이라든가 광화문 광장에 모였던 많은 사람들의 놀라운 집단적인 즐거움의 상태, 신내림의 상태라고 볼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경험했던 것이죠. 역사적으로는 삼일절과 같은 상태, 그리고 팔일오와 같은 이러한 행복의 상황에서도 거리로 뛰어나와서 함께 신나는 상태, 신이 나오는 그러한 상태를 경험하는 민족의 특성이라는 것이죠. 그 결과로 언뜻 보면 한국인들의 특성을 부정적으로 본다면 냄비근성이다, 이러한 표현으로 쉽게 끓고 쉽게 삭는다, 이렇게 보기도 하지만 저는 그러한 개념이 아니라 화산의 폭발과 같은 강력한 힘을 분출하는 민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그마처럼 그 속에 녹아있지만 어떤 기회가 되면 때에 따라서는 정권을 전복시켜버리기도 하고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이러한 힘들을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죠. 쉽게 흥분하고 쉽게 가라앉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것은 근본적으로 신이 나는 그러한 경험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오늘날 외래 종교가 들어왔을 때도 그러한 표현을 적용합니다. 예배, 기독교에서 예배 시간을 딱 맞춰서 가는 상태, 혹은 교회에 나갈 때 예배 보러 간다, 이런 표현, 예배 드리러 간다, 예배 굿보러 간다, 이러한 표현도 종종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굿이라는 단어가 바로 우리 민족이 가진 전통적인 무속신앙에서 존재하는 어떠한 그 정신적인 개념 그리고 언어적 표현의 종교화가 담겨있는 표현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말에서 신난다를 영어로 표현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민족이 가진 독특한 언어 표현이라는 것이죠. 이 언어를 영어로 옮긴다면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happy라든가 I'm happy, I'm excited 이러한 표현, 이거 말고 신이 나온다에 해당하는 예를 들면 God comes out 이렇게 어, 그대로 옮겨본다면 이상한 의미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외국인들은 정말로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한민족만의 독특한 언어적 경험이라는 것이죠. 언어 의미는 이처럼 그 뜻을 그대로 옮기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종대왕이 창제한 훈민정음 표기는 소리는 그대로 옮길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뜻을 그대로 옮기는 경우 오늘날에도 간혹 우리는 일본을 거쳐서 들어온 글자 표기를 봅니다. 이러한 글자 표기 원리는 뜻을 그대로 옮기기가 어려운 상황처럼 소리 자체도 일본이라는 나라의 중개상을 거쳐서 우리에게 들어왔다는 것이죠. 우리의 언어 생활 혹은 학문에서 존재하는 엄청나게 많은 한자로 표기된 그 내용들이 대부분의 경우 일본인들의 언어 표현을 그대로 우리가 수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양 학문과의 접촉에서 중간 단계로서 일본을 거쳐 들어왔기 때문에 원래의 의미는 때에 따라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아주 어려운 형태의 단어 표현으로 등장하지요. 법률 용어에서도 마찬가지고 일상생활에서도 그러한 표현은 우리의 언어 생활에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내용은 다른 동영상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속뿐만 아니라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이라는 말이 보통은 오늘날 낮춤의 표현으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중이라는 말이 우리가 스님이라는 한자하고 연결되는 승이라는 한자에서 님자, 존칭의 의미까지 붙인 이렇게 한자로 표현했을 때는 높인 표현이고 중이라는 말은 낮은 표현이다. 그런데 가만 생각을 해보면 이 중이라는 말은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라의 왕 이름이 어, 오늘날의 왕입니다. 킹에 해당하는 표현 중에서 과거에 신라 시대에는 어떠한 표현으로 지도자를 표현했는가, 그 내용을 보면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왕 이 과정을 거칩니다. 박혁거세, 거기에서 볼 수 있듯이 거서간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두 번째 차차웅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종교적인 지도자이기도 하고 정치적인 지도자이기도 하지요. 이러한 경우에 우리는 차차웅이라고 불렀고 이 차차웅이라는 말이 줄어서 중이라는 표현으로 된 것입니다. 이거는 한자도 아니고 순수하게 우리 말이지요. 이 말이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게 여러분들도 그 왕, 절대적인 지도자, 이러한 의미라는 것에서 유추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인의 종교적 특성 중에 하나, 우리가 불교를 수용했다고 하더라도 전통적인 무속신앙에 가까운 삼신각이나 칠성각이 절에 가보면 뒤쪽에 본당 뒤편에 가장 자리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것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이 가진 무속신앙과 샤머니즘이라고 불리는 그러한 종교적인 특성이 뿌리가 깊고 오늘날에도 그대로 전해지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결과로 티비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에서 만약에 무속에 관련되는 내용, 점, 사주, 운명 이런 내용들이 하면은 왠지 낮춰보다가도 모르게 어 이거 뭐지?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게 되는 상황들, 한국인이 가진 근본적인 종교에 대한 정신적 마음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언어학으로만 본 개인적인 주장이기 때문에 다른 주장이 무수히 많을 수 있다는 것도 함께 말씀드리면서 단군 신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단군이라는 말을 그대로 옮겨보면 이러한 소리로 글자 표기 가능할 것입니다. 단군이지요. 그러면 이 단군이란 말은 어디서 왔는가 하는 것이죠. 과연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된 단군 왕검, 고조선으로 부를 수 있는 나라의 특성, 그 나라의 특성이 있었다면 그렇게 쉽게 우리의 언어 생활에서 소멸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단군이란 말이 어딘가에 변화되어 있을 것이고, 또한 단군이라는 말은 어쩌면 우리말을 한자로 옮기는 과정에서 변화가 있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단군이라는 그 의미를 가장 유사한 어떤 활동이나 그 의미에서 유사한 단어가 오늘날에 존재한다고 볼 때 그에 가장 가까운 단어는 저는 단골이라는 표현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어떤 손님과 어, 주인 이 과정에서의 단골 이렇게 표현하지만 과거에는 단골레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이 표현은 종교적인 의식을 행해주기도 하고 의료라든가 그와 관련된 어떤 심리적인 지도 그리고 상담까지 할 수 있었던 존재지요. 이 단골레들은 무속에서 존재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단골레와 단군은 그 소리를 분석해 본다면 굉장한 유사성을 갖습니다. 소리의 유사성뿐만 아니라 이러한 특성은 역사적으로 볼 때 청동기 시대의 고조선 그 시기에서 단군조선 혹은 이러한 단군이란 말은 제사와 정치가 일치된 시대였다는 것이지요. 제사와 정치가 일치되었다. 바꿔 말하면 종교 지도자가 정치 지도자다 이런 이야기죠. 따라서 당시의 종교는 그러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이 단군이 바로 무속신앙에서 연결되는 존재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보통의 청동기 시대의 유물을 보면 방울, 거울, 칼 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핵심적인 유물이죠. 그러면 당시에 무덤을 만들었을 만한 정치 종교 지도자의 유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이 세 가지가 언제나 출토가 된다면 그들은 분명히 무속신앙과의 연관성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일본 천황가의 무덤 중에 몇 가지는 발굴하다가 덮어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들이 끝까지 공개하지 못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저는 이 세 개의 보물이 그대로 드러날 것을 염려하기 때문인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도 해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러한 세 개의 보물로 준, 어, 부르는 방울, 거울, 칼은 오늘날에도 누가 사용하는가를 보면 무당들이 굿을 할 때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특성은 일본 천황가의 보물과도 어쩌면 일치할 것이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일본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고 그들의 정치, 종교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한 많은 부분들이 이러한 제정일치 시대의 유물 그리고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일본에서 보면 일본인들이 가진 어떤 종교, 제사 이 연관지어는 일본의 신도하고 연결되어서 발음해 본다면 분명 이들 특성도 함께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언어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알파벳으로 되어 있는 지오디 대문자로 사용합니다. 성경에서는 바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이 표현을 초기에는 하느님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늘이라는 존재지요. 극락이고 천당이고 파라다이스고 이 과정이지요. 인간들이 궁극적으로 꿈꾸는 이상향이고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 혹은 살고 있는 분, 이 분이 바로 절대적인 존재인 하느님이라고 보았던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하느님이라는 번역이 한국인들의 무속과도 연관성이 있다라는 주장 때문에 하나이신 님 이렇게 표현해서 요즘은 성경의 대부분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라는 뜻은 유일신을 의미한다. 이 세상 단 하나의 신이다. 이러한 개념으로 하나님으로 번역하고 있죠. 하느님으로 번역을 했건 하나님으로 번역을 했건 여기에서 인간 세계에서 존재하는 어떤 이상향에 대한 그 의미 담고 있다는 것도 함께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 여기에서 이제 살펴볼 내용입니다. 언어학적으로 볼 때 어원을 찾고 찾고 찾아가서 과연 어디에서 이 말들이 출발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볼 때 앞에서 신난다는 한국인이 가진 어떠한 종교적인 대상에 대한 것, 그리고 그 대상이 현재 살고 있는 인간에게도 그대로 드러날 수 있고 그 기쁨의 순간, 그 순간들이 바로 신이 나는 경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어에서는 굿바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보통 헤어질 때 하는 말이지요. 근데 이 어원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God be with you 이러한 표현이죠. 이 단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줄어들어서 굿바이라는 표현으로 되었지요. 거기를 더 줄여가지고 바이 바이 이런 표현도 많이 사용하지요. 자, 그러면 이 어원상으로 하나님이 당신이 가는 길에 함께 하기를, 이러한 의미를 굿바이라고 되어 있고, 이 어원의 설명을 듣고 만든 찬송가도 있죠. 오늘날 신판, 그러니까 새로 만든 찬송가 이백이십이 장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라는 찬송가가 바로 이 굿바이에 대한 어원을 담고 있습니다. 헤어질 때 하는 말이지만 보통의 경우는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장례식장에 가면 흔하게 들을 수 있는 찬송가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기를 바란다, 기원한다, 절대적인 존재에 대한 기원이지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살펴볼 내용은 goodbye와 good bye라고 두 개의 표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과연 지오오디는 시옷인가 디귿인가, 이 내용이죠. 각각의 소리를 그대로 훈민정음의 표기 원리에 의해서 음소 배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G는 우리말 기역에 가까운 소리입니다. 물론 우리말 기역과는 다르게 목젖이 울리는 소리라는 특성을 갖습니다. 그리고 O는 길게 소리나는 우 발음에 해당되고요. D는 마찬가지로 목젖이 울리는 우리말 디귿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B는 마찬가지로 목젖이 울리는 소리, 영어 알파벳의 특성은 이렇게 목젖이 울리는 소리가 많습니다. 한자로는 유성, 유성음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리고 Y는 I로 소리가 납니다. 따라서 이들 소리를 그대로 옮겨보면 goodbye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오오디는, 지오오디는 어떻게 표기할 것인가? 현재 외래어 표기법은 시옷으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각각의 소리들이 표기가 난다면 알파벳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음소를 배열하는 방법이고, 훈민정음 표기 원리에서는 하늘, 땅, 사람 이 세 가지 글자가 적용되면서 기역이 위에서 아래로 우가 연결되고 받침으로 디귿이 표기되는 이러한 소리 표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파벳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표기하는 단 하나의 음소 배열 원칙입니다. 이에 비해서 세종대왕이 창제한 훈민정음은 위에서 아래로의 글자 표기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소리 표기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것은 하늘의 소리, 땅의 소리, 사람의 소리처럼 앞에서 제가 신난다라고 표현하는 그러한 글자 체계나 소리 체계가 일치하는 특성을 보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어 발음 표기, 우리는 세종대왕의 글자 표기를 활용할 것인가, 일제강점기에 오구라 신페이와 같은 일본인 언어학자들의 표기 원리를 적용한 표기 원리를 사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죠. 이 어려운 상황, 분명히 우리는 훈민정음 표기의 기본적인 형태, 소리를 글자로서 그대로 표기하는 방식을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문자 표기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의미를 옮기는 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말의 신난다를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 과정은 절대적으로 우리가 가진 신에 대한 개념을 옮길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그 단어의 뜻대로 옮긴다면 다른 의미로서 이해되거나 황당한 표현으로 이해될 것이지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그 자체를 이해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의미의 번역은 굉장히 어려운 상태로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글자 표기에서만큼은 그렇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소리를 담아낼 수 있는 세종대왕이 창제한 훈민정음 표기 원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그대로 옮기기 위해 우리말에 없는 영어 발음들이 있죠. 이들 영어 발음들은 오른쪽에 제시된 글자 표기처럼 이러한 글자 표기로 각각의 소리를 새롭게 정의하고 표기함으로써 발음 원리와 함께 그대로 표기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영어의 F 소리처럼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내는 소리, 계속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소리, 이러한 소리에는 피읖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쳐서 나타냈고요. 같은 발음 원리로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계속해서 마찰을 일으키되 목젖이 울리는 소리와 같은 경우에는 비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친 글자 표기로 나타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언어 표기, 여러분들은 신이 나는 경험, 한국인들이 가진 놀라운 종교적인 경험도 그대로 담겨있는 우리의 언어들, 아름다운 소리들, 이 소리들을 활용하고 나아가 외국의 언어들, 우리의 언어가 아닌 외래의 언어를 표기하는 데 있어서도 훈민정음 표기 원리를 적용한다면 그대로 글자와 소리의 일치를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미의 번역은 물론 어려운 과정이 있습니다. 두 개의 서로 다른 언어가 만났을 때 건너는 강의 길이 혹은 바다의 깊이, 이런 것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문자 표기에서만큼은 소리글의 완벽성을 추구했던 세종대왕의 뜻을 이어받아 오늘날의 우리가 충분히 그 표기를 활용하고 사용하는 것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